아, 미안해요. 좀 늦어요. 해보자, 해보자, 그냥 해보자.
빵 있어요?
좀 빼면서 해봐, 빼면서 얘들아.
나이스 컷.
라인아, 천천히 해봐, 천천히.
자리야 보러 간다. 아나 보러 간다. 주방 빠졌다, 상대. 자리야 볼 사람.
나이스 주방.
자리야 개피, 형. 왼쪽 자리야 개피. 우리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?
나이스 주방. 아, 이거 살 수 있나? 아, 미안, 미안.
아, 까비, 까비. 아, 힐이 딸렸다.
아, 미안해. 아, 나 이거 버텨볼라 했는데.
자탄 있어요? 자탄 있다, 형들. 초월 뺐다.
야, 이거 초월 끝나고 자탄으로 해봐.
끝나고, 끝나고. 어, 나 잘리겠는데? 아, 야, 이게. 아, 미안.
아, 아, 아.
아,
괜찮아, 괜찮아. 좀 뒤로 와, 그냥 뒤로 라인.
야, 2층 가서 대놓고 온다. 형, 뻐겨봐.
망치 막았어, 망치 막았어.
누웠다, 루슈 누웠다.
아이고.
루슈 짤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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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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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디바 개피. 디바펑. 자리야 볼게요. 어, 그 잘해.
나이스, 나이스. 잘 막았다.
라인 앞에 돌진.
잘했다. 야, 야, 라인아, 라인아. 나 봐봐, 여기. 나 봐봐. 내가 여기서 박밀 넣을 거거든? 내 좀 가 있어봐. 나 반대편에서 박밀 넣을게. 해봐. 야타형 좀 빼고. 나 여기 있을게, 라인아.
너, 왔다, 왔다, 왔다.
방금, 방금, 나이스.
아, 나이스. 자리야 볼 사람. 까꿍.
컷, 컷, 컷. 야, 이번에도 박밀 한번 해볼래? 박밀 망치 하자, 박밀 망치.
오, 내가 형 콜해줄게, 오면.
알아서 맞춰, 타이밍.
온다. 3초, 2초, 1초 왔다. 앞에.
아, 방금, 방금, 방금. 아이고. 아, 나, 야, 힐 밴 조심, 힐 밴.
디바 개피야, 형들아. 자리야 볼 사람. 와, 잘 밀었다.
야, 박밀, 나이스.
<laughs> 진짜 잘 밀었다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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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까지, 라인까지, 라인까지.
방벽 없어, 방벽 없어. 라인 방벽 없어.
야, 그냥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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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, 또 밀었다, 또 밀었다.
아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나 그냥 랠리 썼어요? 확실하게 하려고.
일단 있어요.
나이스.
그 브리님 힐 밴 아껴볼래요? 자탄 힐 밴?
힐 밴을 아끼라고? 오케이.
네. 만들어 내세요, 힐 밴.
예. 아, 확인.
확인. 자탄 있어요.
라인 부조화 반피. 어이, 시장.
막턴이거든? 라인 개피, 개피.
반피. 나이스. 야, 우리 라인 사려봐. 나이스. 이건 잘 먹었다. 야, 자리야 잡을 수 있냐?
어, 주방 잘못 들어갔다. 앞에 돌진, 돌진.
하하하.
<laughs> 나이스. 어, 무자비하네.
야, 디발 거기 자면 입 돌아간대.
야타 온다.
응, 못 들어가.
아, 나이스. <laughs> 루시 왜 이렇게 잘하냐.
점수 0대 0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파이팅 하고요. 이거 불이 조한 번만 줄래요?
형, 그 주방 들어간 거예요? 라인님.
가자, 가자, 가자.
주방 빠졌다, 상대.
어우, 뭐야. 어우, 야, 이거 가지 마봐, 가지 마봐. 천천히, 천천히.
근데 주방 빠졌어요.
라인님.
아, 이게 불이라서 피 관리 잘 안 되나 보다.
야, 이거 불이라서 한 번 피 관리가 안 되면 이거 좀, 그거야. 이거 불이나 한 번에 확 들어가야 돼.
루시 떨어뜨렸어.
단 있거든요.
저 메카 안 켰어요.
근데 못 오게 막았어요.
나이스. 힐 밴 조심, heal ban, heal ban.
아, 중간 잘못 들어왔다.
빼자, 빼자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자리야 개피 혼자. 자리야 개피, 자리야 개피, 나이스.
야, 망치 막아, 망치 막아. 아니, 나 망치 막아.
어, 디바. <laughs> 잘못 태우네. 루슈, 뒤에 루슈.
어? 이거 되나?
<laughs> 아, 나이스.
좋아.
최고의 플레이.